선관위가 오늘에 있기까지의 과정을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선관위가 모여서 모든 먼저 우리 임원회에서 총회 날짜를 확정했고 선관위 조직했고 선관위원이 모여서 후보 등록 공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후보 등록 공고의 광고를 작년 총회 때 광고가 좀 문제가 돼서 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우리가 일간지 광고는 생략하고 뉴욕의 우리 그 당시 그때 우리 기독 매스컴에만 광고하자 뭐 이렇게 이야기가 돼서 그 기독 매체에 광고를 부탁해서 광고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11월 4일 토요일까지 오후 4시까지 후보 입후보를 받기로 공고했고, 공고한 결과 그날 우리 회장 1명, 부회장 1명, 2명이 후보 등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서류를 간단하게 1차 이렇게 보았더니 빠진 서류가 있어가지고 빠진 서류를 보충하도록 요청을 드렸고, 월요일 날 빠진 서류가 보충되어서 화요일 날, 지난 11월 7일 날 화요일 오전에 우리 선관위원 전원이 출석했어야 되는데 한 분이 그날 또 볼일이 있으셔서 못 오셔서 5명이 출석한 가운데 후보 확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후보 확정하고 오늘 이 인터뷰와 기자회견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또 이번에 역시 이렇게 우리 매스컴 우리 기자분들께 연락을 취해서 오늘 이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 우리 오늘에 있기까지 우리 선관위 활동과 후보 두 분이 이렇게 등록하게 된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